황보민, 강영진, 전효건, 김동훈 사 번 코트 사 번 코트 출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사 코트 중마클럽, 중마클럽 심판님. 셔틀콕. 바로 경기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아직 단체전 결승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개인전이 시작되는 동호인분들은 이 층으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단체전, 단체전 결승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개인전 준비해 주시는 동호인분들은 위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 번, 십이 번, 십 번, 구 번 코트에 계시는 동호인분들 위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호명하겠습니다. 개인전은. 십이 번 코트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결승이 단체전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개인전은 한꺼번에 호명해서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길게 길게 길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감사님 화이팅! 상철이 화이팅! 잘한다 잘해! 나이스! 상철아 이기면 된다! 가자 올리! 나이스! 우와! 야 거기 올림 안 내려오냐? 내려와라! 내려와! 좋아 준비! 나이스!
현재 개인전 오후 경기에 심판님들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코트 Y클럽, 오 코트 Y클럽, 구 코트 선샤인, 구 코트 선샤인, 십 코트 대군, 십 코트 대군, 십일 코트 마동, 십일 코트 마동, 십이 번 코트 골드, 십이 번 코트 골드. 심판이 착석해 주셔야 오후 경기가 시작됩니다. 각 클럽 심판님들은 오후 경기 첫 경기 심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각 코트별에 해당되는 심판님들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육 코트 용강 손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용강클럽 심판님, 용강클럽, 용강클럽 안 계신가? 용강 Y클럽 심판님, 오 번 코트 Y클럽 심판님, 오 번 Y클럽 심판님.
나이스! 좋아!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준비하고 있어.
여섯 번째 정도
네.
이거 끝나면 조용할 것 같아.
움직여.
어, 진짜?
아, 움직여.
가자, 가자.
이긴 거 아니야. 한 네 좀 더 벌려야 돼. 중요해, 중요해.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야, 물 한 번 먹어. 그냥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긴 거 아니야. 집중해. 어깨 힘 주고. 우리 연습하고 있잖아. 준비해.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괜찮아. 이기고 있잖아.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Nice, nice, nice. 잘한다, 잘한다. 야, 좋다, 좋다. 그렇지, 그냥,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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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nice, nice, nice. 감사님 화이팅. 상철이 준비하고 힘 빼고. 자, 하나만 참 어깨 힘 빼고 천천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후 경기 첫 경기에 해당되시는 육 번부터 십이 번 코트에 해당되시는 첫 번째 경기 동호인분들은 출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육 번 코트에서 십이 번 코트까지 정정하겠습니다. 오, 육, 구, 십, 십일, 십이 번 코트입니다.
괜찮아? 하나 뭐 있어? 우선 내 걸로 칠래?
라켓, 라켓.
좋아, 좋아, 좋아.
양미야. 상철쌤 이겨야 돼요, 거기. 일 층. 일 층 가.
네, 나이스.
이 부 우승했어요? 이 부 우승했어요?
준우승.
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이기면 우승이에요.
좋아! 그렇죠. 우리만 잘했으면 됐는데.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봐봐, 봐봐, 너무 좋네.
Nice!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일 번 코트, 칠 번 코트를 제외한 코트의 선수 일 번 오후 경기에 해당되신 동호인분들은 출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칠 번, 일 번 코트를 제외한 나머지 코트의 선수
Nice, nice! Nice!
일 번 경기.